이번에는 신광섭 전문가의 추천주 시간입니다. 먼저 포트폴리오부터 영상으로 볼게요. 네, 신광섭 전문가의 보유 종목입니다. 세종공업은 수익률 십일 점 팔일 퍼센트 기록하고 있고요. SFA반도체 칠 점 사 퍼센트, 삼기는 마이너스 일 점 이일 퍼센트, 레이크머티리얼즈 오 점 사 퍼센트, LG 육 점 팔 퍼센트 기록하고 있습니다. 네, 전문가님 이 종목들에 대해서 간단하게 리뷰 부탁드릴게요.
네, 차트 한번 보여주시면요.
네.
네, 세종공업 같은 경우는 그 뭐 수소차 관련주고요.
네. 음.
자동차 뭐 부품, 그리고 뭐 자회사 어떤 그런 상장 이슈, 그런 게 이제 여러 가지 재료가 많이 있고, 지금 이제 좀 잘 흐름이 올라서 잘 올라왔던 흐름 중에서 이제 옆으로 횡보하다가 다시 박스권 뚫고 지금 가려고 하는 모양이고요. 얼마 전에 만 삼천 원을 찍어주면서 만 이천 원 매물 소화하고 지금 애플카 이슈가 터지면서 급락을 했다가 밑에서 지금 자리를 다시 잡아주고 있거든요. 이 종목은 사실 어, 현대차 이슈나 이런 부분들이 끝나면서 자동차 시장이 주도주는 쉽게 바뀌지 않는다. 자동차다.
음.
계속적으로 이차 전지, 자동차 어떤 이런 주도주가 한번 시장에 형성이 되면요.
네.
시장이 내려올 때 어떤 충격이 있고 내려올 때 저도 예전에 경험이 없을 때 그런 생각을 했어요. 이번 기회에 주도주가 바뀌는 거 아니야? 절대 안 바뀝니다. 네, 시장이 계속적으로 올라가고 한번 흐름을 탄 그 주도주는 웬만하면 바뀌기가 어려워요. 여기서 갑자기 뭐 조선주가 가는 거 아니야? 뭐 건설주가 가는 거 아니야? 그런 생각했다가 예전에 저도 참교육 많이 당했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그런 이상한 상상 안에 나래를 펼치지 말고 그 관성의 법칙으로 그냥 가는 종목, 가는 종목이 눌렸을 때 어떤 그런 돌발적인 이슈로 눌렸을 때 그럴 때가 기회인 거예요.
<laughs> 참교육. 네.
그러니까 그런 어떤 약한 어떤 그런 중간의 이슈로 무너지지 않는다. 이, 이 주도주의 그런 힘이 무너지지 않는다, 바뀌지 않는다. 네, 그 부분 항상 생각하시고요. 지금 이거 기회입니다. 그냥 지금 조정 줄 때 기회고요.
오.
그냥 과감하게 담으시면 계속 가던 길 갈 수 있지 않을까 생각 들고요. 좀 천천히 흐름은 뭐 어떻게 좀 쉬었다가 뭐 내일 당장 오를지 뭐 어떨지 모르겠지만 천천히 포트에 나눠서 담으시면 항상, 그리고 포트는 항상 분할해서 매수할 때는 분할해서 좀 안정적으로 하자.
음, 네.
좀 덜 사더라도 욕심 부리지 말고 한 번에 확 들어갔다가 아니면 자꾸 손절하고 이러지 마시고 약간 그냥 분할해서 나눠서 사시면 굉장히 안정적이고요. 뭐 사다가 그냥 중간에 올라가면 좋은 거고 그럼 또 다른 종목 하면 되는 거고 너무 그렇게 조바심 내면서 하지 말자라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알겠습니다. 다음 종목 한번 살펴볼게요.
네, 에스에프씨, 아, SFA 반도체고요.
네. <laughs> 전문가님도 이제 헷갈리시네요.
네, 앵커님께서 계속 F, 에스에프 헷갈리시니까 저도 계속 헷갈리는데, 네, 일단 뭐 흐름 나쁘지 않고요.
<laughs> 죄송합니다. SFA 반도체. 네.
가려고 했었는데 계속적으로 지금 눌러주는 모양이에요. 음봉으로 계속 눌러주는데 밑으로 크게 빠지지 않는다. 이 부분을 생각을 한번 해보실 필요가 있어요. 그러니까 음봉이 계속 떨어지는데 저점이 지켜진다. 굉장히 이상하잖아요. 오늘도 아침에 갭으로 떴었는데요. 지금 보시면 모양 보시면요. 지금 며칠째, 며칠째 장 초반에 상승 누르고 장 초반에 갭으로 떠서 누르고 떠서 누르고 떠서 누르고 지금 계속 그런 흐름입니다. 이게 지금 며칠째인가요? 거의 한 일주일 넘게 이러고 있어요. 그러면서도 저점이 이탈할 법한데 이탈을 안 하고 있거든요. 왜 그럴까요, 이거? 왜 그런다고 생각하세요?
음, 글쎄요.
네.
<laughs> 네.
이게 팔으라고 하는 겁니다, 빨리.
어, 빨리 팔라고.
네. 팔아라, 기회 줄 때.
음.
계속적으로 장 초반에 주고 이렇게 이렇게 계속하면 개인들이 심리가 이거 떴을 때 팔고 싶거든요.
음. 네.
왜냐하면 후반에 다시 사면 되니까. 아, 비쌀 때 팔고 다시 사야지, 비쌀 때 팔고 다시 사야지.
어.
이거를 지금 계속 반복하고 있거든요. 근데 막상 내려가면 못 사요, 또. 예, 막상 내려가면 못 사거든요. 그냥 스트레스 받지 말고 적당한 물량 갖고 가만히 있으면 다 알아서 올려준다. 반도체가 지금 그 뭐 반도체 지수가 조정을 받고 뭘 하지만 제가 유가 올라갈 때도 유가가 계속적으로 올라가는데 미국 주식 중에 옥시덴탈 사자 말씀드렸는데 사놓고 나니까 별로, 별로 안 올라가는 것처럼 계속 있다가요. 결국에 그 모든 것들을 하루에 그냥 한 십이 퍼센트 정도가 상승하면서 한 번에 방영을 시켰거든요.
네.
이런 것도 마찬가지다. 지금 트렌드를 봐야지 주가만 너무 보지 말자.
어.
반도체는 지금 품귀가 일어나고 있고 모자른다.
음.
자동차 반도체 계속 없다고 난리고 지금 반도체가 많이 올라왔으니까 조정받는 건 당연하고요.
네.
삼성전자나 뭐 어떤 부분에 대해서 지금 조정을 받고 있는데 당연하다. 삼성전자 지금 슈팅 걸려갖고 팔만 원 넘게 가고 오만 원부터 쉬지도 않고 올라갔는데요. 지금 뭐 내려온다고 무서워할 게 아니라 음. 당연히 조정 줄 때 또 뭐 사고 싶으신 분들 그때 사라고 기회 주는 거니까 좀 이 부분도 반도체, 이 에스에프의 반도체가 삼성과 어떤 부분에 후공정으로 많이 긴밀하게 일을 하고 있거든요.
네. 어.
지금 차트의 흐름이나 기술적으로 봤을 때도 이 종목 모아가면 된다. 대신에 장 초반에 떴을 때 간다고 따라가지 말고 그냥 여유 있게 지켜보다가 장후반에 계속 이런 흐름이 나오니까 장후반에 여기 저점 잡아갖고 이 저점에서 기회 줄 때만 조금씩 조금씩 모아서 가격으로는 한 칠천 원 선 정도 보이거든요. 이 정도 부분을 계속 지켜주고 있으니까 이 부분에서 조금 매수를 한번 해보자라는 말씀, 추가적인 매수 한번 해보자라는 말씀 드리고 싶고요. 일단 기술적으로 보면 이십일선 밀고 올라오고 있어요. 이걸 기다리는 걸 수도 있거든요. 지금 기간 조정이라고 하는 거는 가격으로 빨리 눌러갖고 이십일선을 빨리 터치시킬 수가 있는데 그 전에 미리 계속적으로 사는 사람들이 있다 보니까 가격이 밀리지 않고 있고요. 일단은 이 이십일선 밀고 올라올 때 이십일선에 닫고 요거 기다렸다가 올라가려고 할 수도 있는데 조금 지루할 수 있지만 한번 기다려보자. 이 앞전에 이런 어떤 상한가나 이런 흐름의 반응이나 이런 걸 봤을 때 반도체 업종은 괜찮다. 한번 기다려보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그럼 다음 종목 한번 여쭤볼게요. 삼기에 대해서는 어떻게 보시나요?
네, 삼기 자동차 부품주고요.
네.
마찬가지 들어놓고 여기서 횡보하고 있거든요. 박스권 하단 이탈 아직 안 했고 박스권 상단에서 지금 박스권 하단 요 사이로 왔다 갔다 하고 있고요. 이십일선까지 이제 그 저가에서 밀어 올렸다가 다시 좀 내려오는 흐름이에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애플 관련 그 어떤 이슈로 급락이 떨어졌는데요. 근데 삼기 굉장히 해보니까 화끈한 종목이네요. 막 내려갈 때 한 번에 일, 이 퍼센트 이렇게 짜잘짜잘하게 안 내려가고요. 네, 한 번에 그냥 구 퍼센트, 뭐 한 번에 칠 퍼센트 막 이런 식으로 내려가는데 일단은 흐름은 아직 괜찮고요.
네.
이것도 보시면 앞전에 이제 매집했던 그런 봉들 중에 나간 게 없거든요. 아직까지. 급하게 이렇게 급락이 떨어져도 거래량이 이렇게 많지 않고 이 거래량이 많지 않게 떨어진 날마다 뭐 이슈가 있어서 떨어진 거예요. 그냥 혼자 이렇게 밀린 게 아니기 때문에 그냥 떨어진 날 떨어졌다.
음.
요것도 뭐 밑에서 한번 좀 뭐 신규로 아직까지 매수 못하신 분들은 또 기회 줬으니까 한번 조금씩 담아보시면 이 종목도 결과적으로 자동차 관련주 주도주니까 갈 것이다 라고 보여집니다. 네. 보유 의견 드리겠습니다.
좋습니다. 그럼 다음 종목도 살펴볼게요. 다음 종목은 레이크 머티리얼스입니다.
네, 레이크머티리얼즈 종목이 되게 재밌네요.
네.
네, 일단은 이십일선 이렇게 밀고 올라오고 있고요. 아까 그 SFA 반도체도 이십일선에 이제 그 닫고 좀 기다리고 있다라고 했는데 오늘 이게 이제 실적 발표가 나왔는데요. 실적이 좀 좋게 나오면서 장중에 좀 급등하는 모습을 보였어요. 분봉상으로 보면 이렇게 밀리면서 마찬가지로 이것도 SFA 반도체처럼 아침에 떴다 밀리고 떴다 밀리고 하는 모습이 계속 나왔던 종목이거든요.
네. 어.
네, 나오면서 나오다가 이십일선 정도 갔을 때 추가 매수하려고 생각하고 있었는데 오늘 장중에 개별적으로 이제 실적 발표가 있었고요. 전년비 팔십이 점 사 퍼센트 증가하면서 장중에 그냥 급등을 하면서 이제 어느 정도 그 살아나는 추세로 바로 복귀하는 그런 모습을 보였고요. 지금 보시면은 잘 올라가면서 버티다가 여기 그 애플 이슈로 이제 시간 그 전체적으로 시장이 하락하니까 좀 같이 내려왔다가요. 오늘 좀 힘을 못 쓰는 듯한 모습을 보이다가 좀 다시 살려놓으면서 모양을 괜찮게 만들어 놨거든요. 지금 오일선, 십일선 전부 돌파하고 상승할 준비 만들어 놨으니까 조금 한번 지켜보자라는 모습 드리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네.
레이크 머티리얼즈도 보유 의견 주셨고요. 다음은 엘지 종목 들어보겠습니다. 엘지 어떻게 보셨나요?
네, 엘지.
네.
네, 뭐 내려오면 무조건 담겠다. 그냥 내려와 달라 했는데 안 내려오네요.
음.
네, 역시 살 사람 많으니까 안 내려오는 거고요.
네.
지금은 이제 박스권 상단이 아니라 볼륨 상단까지 어느 정도 올라와서 여기서는 좀 상황 지켜보고 뭐 여기서 바로 다시 올라갈 수 있을지 없을지는 모르겠지만 일단 내려왔을 땐 잘 샀다. 여기서 만약에 더 내려오면 더 받으려고 했는데 뭐 일단은 기회를 안 주고 그냥 가고요. 좋은 종목은 이렇게 살 기회를 잘 안 줍니다. 그러니까 살 기회 많이 주는 종목을 계속 사면 조금 이제 그 올라가기 조금 힘들 수 있거든요.
음.
근데 이 종목은 지금 살 기회를 잘 안 주고 가고 있고요.
네.
엘지전자 같이 봐야 되는데 네, 엘지전자도 지금 뭐 흐름 괜찮습니다. 그래서 엘지전자도 지금 올랐다가 좀 쉬, 숨고르기 하면서 쉬는 모습을 보이면서도 오늘 좀 강한 모습 보였고요. 일단 엘지전자나 엘지그룹 관련주들을 보면서 근데 엘지는 지난번에도 말씀드린 독자적인 이슈가 있어요. 그 지난번에 말씀드렸죠. 랜덤 박스가 기다리고 있다.
음.
오월 이십칠일 날 다시 한 달 동안 거래 정지됐다가 다시 열렸을 때 음.
네.
어떻게 될 것이냐. 엘지그룹 지금 구조조정을 하고 있다. 그때 열렸을 때 이제 앞으로 그런 성장성. 만약에 저는 코스피 지수가 엘지 같은 경우는 지금 배당도 많이 하고 있거든요.
네. 네.
근데 코스피 지수가 만약에 사천 간다라고 할 때 어떤 그룹이 가장 수혜를 많이 받을까?
음. 음.
현대차와 엘지라고 보고요.
오.
그중에 지주회사인 엘지가 여태까지 장기간 박스권에 갇혀있다가 올라가기 시작하고 새로 구조조정하면서 핸드폰 사업부 정리하고 차량 소재 사업부 정리하고 그리고 이제 기존에 주목받지 못했던 엘지하우시스나 이런 게 다른 계열사로 독립해갖고 독자적으로 키운다고 하면 이 엘지가 가장 크게 시세를 낼 것 같다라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네. 음. 음.
네.
어. <clears throat> 네, 좋습니다. 이렇게 보유 의견 리뷰까지 들어봤고요. 그럼 전문가님, 오늘 세뱃돈 대신에 종목 추천해 주신다고 하셨잖아요.